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오래간만에 신진서 구단과 또 중국의 판팅위 선수가 만났는데요. 야, 신진서 구단 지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예, 계속해서 이제 바둑을 두고 있는데 오늘 예, 몇 판을 둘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금 랴오이아노 선수와 두 판을 두었고요. 양딩신 선수와 또 바둑을 한 판 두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또 판팅위 선수와 바둑을 두고 있는데요. 자, 일단 지금 판팅위 선수 밀어갔고요. 요 두 기사의 이제 상대 전적을 보면은 예, 십삼 승 십사 패. 예, 어우, 완전 아슬아슬합니다. 자, 일단 싹 살그머니 들어갔고요. 요 초창기에 이제 신진서 구단이 여러 판 져서 그런데 이제 최근 전적은 최근에는 어쨌든 예, 판팅위 선수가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죠. 자, 또 아래쪽으로 이제 달리고 흑이 입구자를 또 하나 쓱 받아두었고요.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오, 열 집, 열다섯 집 정도 되고, 예, 또 이쪽을 밀어갔는데요. 바둑이 정말 재밌습니다. 어? 아, 신진서 구단 이거 착각인가? 아니, 이거를 두고 여기를 갑니까? 네, 살다 살다 이런, 이런 거, 뭐죠? 이런 사석작전 또 처음 보는데, 어, 이게, 음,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뭐죠? 야, 이거를 밀고 여기를 가요? 뭔가 좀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갸우뚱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우스 미스 아닌가? 어, 마우스 미스를 가장한 사실 엄청난 노림수인가요? 아니, 어차피 이걸 못, 여기, 못 산다고 이렇게 손해를 보기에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거시기 하거든요? 음, 그렇게 두기는 좀 그런데, 흑이 부-, 어쨌든 붙이고, 백이 차분히 빠져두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밀어두었고, 여기서 뭐, 백이 느느냐 젖히느냐 이건데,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예, 헤딩을 하고, 뭐, 입구자 두고요. 호구를 쳤습니다. 뭐, 들여다보면 이, 여기는 이제 이어야 되는 곳이고, 어, 이제 또 삐질삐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일단 판팅위 선수는 잡았다. 신진서 구단은 아니다. 나는 살 수 있다. 이 수읽기 대결입니다. 있고, 이걸 틀어막으면 일단 백이 올라오는 건 안 돼요. 이거는 뭐 거의 살아있죠. 어, 그냥 먼저 이제 붙여가지고, 이거 확실히 뭔가, 확실히 사는 건지 뭐 확실히 잡겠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뭐 젖히면 기세는 끊어가겠다는 이런 듯한 느낌인데, 어, 그냥 판팅위 선수가 안전하게 두네요. 일단 상대가 신진서다 그러면은 일단 뭐 두면은 안 믿을 콜 안 기다릴 수가 없죠. 콜입니다. 콜. 예, 이거 이제 화려하게 화려한 신진서의 레프트 잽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뭐 다 사석작전하고 이렇게 이제 호구 쳐서 지키겠다 이건데, 음, 과연 어떤 식으로 이제 두어질지 정말 기대가 되는 장면이 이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 일단 슬라이딩 한번 했고 단수 치고요. 이으면 늘고, 어? 다 그런 거 아니겠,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음, 여기서 어디를 두려고 할까요? 우리 양, 예, 판팅위 선수가 여기를 단수, 단수 치고 설마 이런 걸 생각하고 있나? 이 선수? 어, 지금 시간이 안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안 흘러가고 있는데, 예, 또 다시 흘러가기 시작했어요. 이거 잠시 이제 렉이 걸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잊고 늘었죠. 어, 저는 아, 안 해가지고 이걸 이제 뒀는데 순간적으로 렉이 걸린 거죠. 이거, 이걸 아니어가지고 안 잇는다는 거는 다른 걸 두겠다는 거 아닙니까? 일단 이렇게 되면 신진서 구단의 사속작전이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죠. 왜냐면 흑은 이쪽 좌상귀, 예, 이쪽이 워낙 예, 빵때림까지 한 상황이라 많이 생겼습니다. 예, 한 칸 뛰었고요. 이 다음에 어디로 가냐 이건데, 뭐 붙이면 늘고, 음. 자, 다음에 뭐 이쪽에는 이제 뭐 흑이 이런 식으로 돌리는 뒷맛이 있긴 한데 이건 뭐 별거 없어 보이고, 어잉? 슬라이딩을 합니까? 만약 이것까지 이렇게 이제 살아버린다 그러면은 육, 팔, 십, 십오 한 스무 집 정도밖에 백이 안 되거든요. 음, 요거 두고 젖히면 젖히고 이거 두면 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스물, 서른 그렇다면은 여기, 어, 스무 집 음, 늘고 맞고 늘고 이런 거 늘고 눈목자로 둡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삼, 삼 파는 거 있는데, 삼, 삼 파는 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둬버리죠. 자, 눈목자로 두었고 삼, 삼 들어오면 틀어막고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아니면 뭐 백이 이런 거 두거나 뭐 여기 두는 것도 있는데, 이거 두면 이렇게 붙이고, 예, 두 칸 벌려서 두는 거죠. 자, 다음에 이제 백은 삼, 삼을 두었고요. 올라오면 계속해서 이제 틀어막고, 예, 귀를 이제 짭짤하게, 예, 어떻게 잡는다? 짭짤하게 잡겠다 이거죠. 예, 아주 기분 좋습니다. 이런 거는. 젖히고, 뭐 흑이 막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예전, 요, 예전에는 이제 끊는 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많이 뒀었는데 요새는 거의 사라졌더라고요. 이게 워낙에 이제 크다 이건데, 어우, 제가 말하니까, 아, 판팅위 선수 두네요. 여기서 흑이 이거를 단수 치는 거는 백이 있고 따내면은 뭐 끊고 잇고 잡아가지고, 요건 이제 빵 때는 중요했지만 백이 워낙에 짭짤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백이 실리가 좋다 이거죠. 지금 여기서 이제 특히 둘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실리를 손해 보느냐, 예, 실리를 손해 보고, 예, 이쪽으로 제 단수 치느냐 이거냐인데, 일단 실리 손해는 없다. 예, 실리에 민감한, 예. 어, 여, 옆구리에 붙여버리네요. 야, 이 옆차기가 날라왔는데, 어, 옆차기 이거는, 어, 여기 너무 큽니다. 어, 이 옆차기는 진짜 아픈데요. 예, 스물. 예, 신진서 구단도 슬라이딩을 해가지고, 예, 요거는 계속해서 이제 백 넉점으로 압박을 하겠다 이건데, 야, 옆차기를 한 대 맞았어요. 이거는 뭡니까? 옆차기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 다음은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뭐 두, 두고, 음, 자, 어깨 짚고 이음 뭐 이렇게 베개 두면은 흑이 날일자로 둔다 이건데, 오십, 육, 팔, 십, 십사, 십팔, 이십, 삼십, 사십, 사십오, 사십팔. 야, 요것도 뒀습니다. 이거를 두면은, 아, 그쪽을 또 밀어버리나요? 밀고 한 칸 뛰면은 여기를 둔다 이건데, 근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 너무, 어, 이건 너무 잘 먹었는데, 뭐 하나 죽지 않으면은 이렇게 먹어버리면 이건 완전, 아니, 뭡니까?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 못 잡으면 판팅이 그럼 가는 거 아닌가? 아니, 이건 뭐 이렇게 죽입니까? 지금 백이 한 개 없어요. 요거 붙이고 빠진 건데 갑자기 통집이 됐습니다. 아, 사람이 이렇게 간사한가? 아니, 그냥 살아도 써도 되는데 이걸 이렇게 사독작전하는 건 처음 보네.
근데 솔직히 여기는 도저히 공격당할 돌이 아닌 게 백이 나와도 흑이 막으면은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 두고 이것만 두더라도 이거 그냥 죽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밀 때 이렇게 둬서 이거는 거 된다고 하면은 지금 흑이 나가면은 여기만 안 죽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또 백이 여기에 돌이 있어야지 뒷맛이 깔끔한데 뒷맛까지 남아있어서 어. 자, 입구자로 두었고 들여다보고 음, 백이 맞고 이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잡으러 가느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어디를, 어디로 가느냐, 예, 헤딩을 해서 이제 판팅이도 마음이 다급했어요. 초반에 굉장히 좀 판팅이가 그래도 잘 풀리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어 이거 쫄깃쫄깃합니다. 뭐 대책이 없죠. 일단 날일자로 가고 씌웠고 이 다음에 어우 또 붙여버려요. 아주 깔끔하게. 요게 뭔가 있어 보이죠? 이거 두면은 이, 근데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두면은 틀어 막겠다 이건데 요거 뭔가 걸리는 것 같은데 판팅이. 아, 이 판 선생님 날라가시는 거 아니십니까 이거? 어, 이거 붙임 묘수? 야, 이거 견딜 수 있나 이 묘수에? 예, 넣으시고 예, 또 솔근 살그머니 찌르셨습니다. 예, 판 선생님의 판필살기인데 판필살기 늘고 찌르고요. 이거는 딱 가시는 이러한 각도라서 이건 예, 고개를 둔다고요? 이건 뭐 있고 이거 둔 다음에 막으면은 이쪽으로 끊으면 좀 다르다 이건가? 이렇게 두면은 얘랑 얘랑 수성전이 걸린다. 음? 이거를 막고 근데 이거를 두면은 이렇게 그냥 버리는 거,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도 버리는 거는 빠지면은. 자, 일단 신진서 구단이 지금 마지막 초읽기, 예, 판팅위 선수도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판필살기가 나왔는데, 예, 판 선생님의 필살기. 입고 따낼 때 이제 틀어 막겠다 이거죠.
아, 그냥 버리신다? 아, 이게 잘 안 되나 보네요. 이거 두고 이렇게. 근데 사실 이렇게만 둬도 그게 너무 쉽게, 원래는 이제 신진서 구단이 원했던 그림은 이거라. 예, 이것만 둬도 뭐, 야, 이거는 뭡니까? 판 선생님이 바둑판 앞에서 어, 이거는 숨쉬기조차 힘드실 것 같은데? 저 일단 밀어가고요. 한 칸 뛰고 막으면 들여다보고 요거 이렇게 이제 씌워간다, 씌워간다 이거죠, 흑은. 음. 자, 백이 늘었고, 아니, 또 여기를 빠집니까? 아니, 신진서 구단 이 백도를 잡으러 가나요? 야, 이건 진짜 심한데? 이거는 제가 볼 때 좀 심한 것 같은데요? 야, 여기까지 이렇게도 버리나? 따내고, 음. 이 다음에 들여다보고, 뭐 이음에 한 칸 뛰겠다 이건가요? 밀고, 여기는 글쎄요, 흑이 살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잡힐 돌이 아닌 게 끼우고 뭐 단수치고 이거 두고 이렇게 되는 게 있습니다. 어, 이거, 음, 일단 밀었고 백은 이거를 뒤에서 이제 틀어 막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런 식, 어? 거길 또 끝나요? 들여다보면 있고 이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어가는데 이 한 칸을 뛰나? 음. 아, 이건 뭔가 판팅위 선수가 필살기를 쏘는 듯한 분위기예요. 혼신의 힘을 다한 이 필살기인데 과연 이 필살기를 이제 막아낼 수 있느냐? 막아낼 수 있느냐? 있고 끼우면 단수치고요. 이으면 이제 이렇게 관통을 해서 뭐 흑이 백두 점을 잡아버리겠다 이런, 이런 건데, 자, 여기서부터 과연 어떻게 될지. 어, 위쪽을 끊어갔어요. 어, 이거는 이걸 또 다 잡으러 가겠다 이거, 이겁니까? 응? 이걸 두고, 아, 여기 못 살았다 이거죠? 어, 이게 뭐 바둑판 전체가 휘청휘청합니다. 이 지금 신진서 구단의 분노의 어퍼컷, 분노의 어퍼컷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단수치고 좀 빠져야 되는데, 밀고 뭐 이으면 이렇게 이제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 음. 자, 예, 일단 판팅위가 후퇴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뭐 빵 때리고 버틸 것 같은데요. 빵 때리고, 빵빵 때리고, 어, 빵, 음, 집었고. 지금 백의 집이 부족하거든요, 판 선생님. 근데 이거를 따내도 어차피 흑이 안에서 이거를 두면 살아버리니까 요게 문제예요. 아, 이거 살지 못하나? 어, 여긴 좀 아슬아슬하네요. 음. 어, 그냥 몸, 아니. 아, 이거는 뭐죠? 아, 이렇게 둔 거는 일단 흑이 여기 석점을 뜯어먹고 여기 다 먹고 집으로 지금 백이 쫓아올 수가 없다. 예. 이런 건데 밀었고 다음에 백이 늘어서 잡으러 옵니까? 이거? 귀에 뒷맛 없애려고? 아, 필살기예요, 판팅이. 그쵸. 백은 지금 다급하거든요. 초조합니다, 판팅이는. 근데 이거를 맞고 흑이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예, 이거 두고 이어버리면은 음, 그쵸. 막을 때 이제 필사적으로 잡으러 오고 있습니다. 찌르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밀고 가면은 이거 두면 이걸 두고 막으면은 빠지고 단수 쳐서 음, 밀고 그러면 이제 백의 이거를 둬야 되는데 이거 두고 이거 두고요. 단수 치고 있고 여기까지 진행된 다음에 여기 사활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백은 잡으러 와야 됩니다. 뭐 이거 살려주면 낙이 이 낙이 없어요. 낙이 없어. 어, 그럼 흑이 있고 넘어가고 음, 그럼 뭐 이어, 이어야 될 테고. 아, 이걸 늘어버립니까? 어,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아, 그쵸. 이거 먹어도 여기 잡아버리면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아, 판팅위가 지금, 아, 이거 판팅위가 실수예요, 이거는. 아, 지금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이쪽을 두는데, 아니, 이 흑을 잡으러 갔다가 여기는 사이즈가 작죠. 근데 이 백까지 걸려 있으면은, 야, 이거는, 야, 천하의 속기의 황제, 속기의 왕이라고 불리던 판팅위가 신진서 앞에 구단의 앞에서 어, 쩔쩔 매고 있습니다. 지금 단수 쳤고, 자, 아슬아슬한 국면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뭐 백은 이제 찌르고 나오지 않겠습니까? 나오면은 단수 치고 또, 음, 음, 백이 따내야 되는데, 아, 그쵸. 따내는 거 안 된다고 보고 일단, 예, 올라왔습니다. 헤딩, 슬라이딩을 하고, 빠지면 이걸 두고, 잇고, 따내고요. 단수 치면 잇고, 뭐 이렇게. 이거는 어떤가요? 넘어가면은 이거는 뭔가 좀 흑이, 이것도 흑, 이건 흑도 만만치 않은데, 음? 갑자기 난장판이 되고 있습니다. 난장판 있고, 어, 지금 마지막 초읽기에서 정말 아슬아슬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음, 이거는 뭔가 신진서 구단이 살기만 하고 여기를 이-, 잇는다. 흑이 살고 이으면은 그래도 이긴다 이거죠. 사실 엄청나게 지금, 예, 뭔가 여기서 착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끊고 단수 쳤고요. 왜냐면 흑이 먼저 여기 공격을 갔는데 이 백, 산다, 같이 살면 이 백돌이 살아가는 거잖아요. 음, 허, 만만치 않네요. 응? 아, 이거는 나오면은 또 중앙전이 붙는다 이거죠. 중앙전이 붙는다. 음. 어, 근데 신진서 구단 뭐 이렇게 둘 필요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까 적당히 패 정도만 만들고 이제 둬도 되고요. 뭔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이쪽으로 또 이어요. 뭐 젖, 젖혀서 패 나는 것, 패를 들어가는 걸 노리겠다 이건데, 이것도. 자, 일단 아슬아슬 해줬습니다. 지금 만만치 않아요, 바둑이. 일단 백이 여기로 이은 건 실수 같네요. 아닌가? 막상 이렇게 넘어가면 별게 없다 이건가? 찌르고 이거 두고 여기 붙이면 이제 잡으러 가지고, 음, 이거 틀어막고, 단수치고 있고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디로 가느냐 이건데, 일단 수상전을 갔습니다. 예, 수상전을 들어가는데 빠지면은요, 이거 두고 밀면 맞고, 이게 확실히 수읽기가 돼서 가는 게 있고 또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이게 뭐 안 둘 수가 없죠. 안 두면 나와서 두 점이 잡히니까. 어, 바둑은 진짜 짜릿짜릿합니다. 어, 이거 뭐 제일 지금 진짜 최고예요. 어, 근데 또 팻감을 없애놨다고 이게 한 수 늘어진 패니까, 예, 은근슬쩍 압박을 하네요. 흑이 막, 맞고는 싶은데 이제 이거를 당하면은 대책이 없죠. 어? 나 이거를 두면은 뭐야? 이거 두면 괜찮나? 어? 이건 뭐죠? 의학? 아닙니까? 의학? 어? 아, 이거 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어, 이거 뭐예요? 신진서 구단이 이런, 아, 이거 잡으러 가는 게 있어요? 그거, 어? 아닌데? 인간적으로 이건 그냥 살아있잖아. 어, 이건 뭔 착각을 한 거죠? 이런 걸 착각을 합니까? 어, 이건 심각한데? 이런 착각은요? 아, 이거 판팅위 선수가 이걸 착각한다고 하면 몰라도 신진서 구단이 지금 뭐냐면 이걸 이으면은 이 패라고 생각을 한 건가, 이거를? 이거 두면은, 이거 두면 밀고 요렇게 뒤에서 잡아버리거든요. 이건 흑이 잡혔습니다. 저 오히려 지금 백은 이거를 두고 이렇게 패를, 아니 이게 흑이 여기가 잡히고 이게 잡히면 말이 안 되죠. 이걸 다 잡아도 이거 안 됩니다. 이거는 어, 빠져서 이제 잡으러 가는데, 그건 그냥 뭐 젖히면은, 젖히면은 살았, 예. 응? 그렇게까지 잡으러? 어쨌거나 바둑은 정말 치열하게 두네요. 뭐 이걸 다 죽이고 이걸 잡겠다 이건데, 또 이거 두면 이렇게 패가 날 것 같긴 하네요. 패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패가 나면은 여기서, 예, 이게 패가, 어, 지금 바둑이 뭐 끝을, 끝을 못 볼 것 같아요. 야, 이게 도대체 대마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여섯 개가 걸렸는데 또 따내고. 야, 이거 역대급 싸움 바둑인데요, 진짜. 야, 신진서 구단도 이렇게까지 싸움 바둑을, 이런 싸움, 싸움을 아무리 줘도 이렇게까지 둔 적은 없을 것 같아. 이거를 다 죽이고 <laughs> 이거를 다 잡, 다 먹겠다 이건데, 만약 이렇게 해서 판팅위가 진다, 어잉? 뭡니까? 이걸 다 먹어도 졌다는 건가? 그럼 이걸 다 죽으면은? 어, 이게 자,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다 먹긴 먹었는데, 어쨌거나 흑이, 잠깐 개가를 한번, 흑이 살고 요거 잡고 살고 요거 잡고 이어 이으면 이기거든요. 십오, 이십 이거 살려줘도 십, 십오, 이십, 이십사, 이십오, 삼십오, 사십, 사십오인데 이거는 패죠. 되게 패감이 많다 이건가? 그냥 이것만 잡으면 되니까 일단 단패입니다. 근데 백이 이걸 패를 들어오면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백도 막상 패감이 없다 이건가요? 일단 하긴 이거를 잡히면 낙이 없네요. 아, 근데 이제 이걸 알겠다. 단수, 예, 요거를 두고 이거 따낼 때 이런 거를 안 받겠다는 거네요. 하, 이거 먹히는 게 있으니까. 아, 신진서 구단 이거 그냥 받아주고 두지. 괜히, 그러니까 급, 너무 급하게 갔다가, 예, 이걸, 아, 요거는 또 잡으면은 이쪽으로 넘어가는, 이걸 둘 때 뭐 넘어가는 걸 노리겠다 이거죠? 네, 되나? 뭐 일단 재미난 곳을 하나 톡 두었습니다. 잡았고 끊고요. 어, 근데, 아, 이거 신진서 구단 진짜 지면은 마음 아플 것 같은데, 이거는. 따내고, 이제 지하철 공사, 지하철로 달리고 있습니다. 늘면 밀고 이거 두면 쭉 지하철, 지하철로 달리겠다 이건데, 은하철 또 구구구죠, 이거야말로. 이게 또 개가가 된다 이건가? 열, 열일곱, 열여섯, 스물, 마흔, 마흔여덟, 쉰, 쉰, 네 집, 육십, 칠십, 칠십오, 팔십. 흑집이 팔십 집이 더 되는데, 응? 이게 은근히 개가가 되나? 십, 이십, 이십육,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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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팔, 사십, 사십오, 사십구, 오십, 이십, 육십이, 칠십이, 칠십팔. 요거 두고 단수되고 그 다음에 뭐 이거를 시키나? 어? 아, 또 뭡니까? 그걸 또 안 봐. 아, 이거는 받았어야 되네. 요것도 크네요. 이거, 어, 이게 있습니다. 음, 이건 난리 났는데? 아, 이거는 난리 났네요. 아, 이거 결국 신, 아, 신진서 구단이 오늘 좀 글쎄요, 중국 기사들을 상대로 어, 지금 좀 너무 첫 판을 너무 그 라오이아나 선수에게 이제 말이 안 되게 이기고 나서 좀 사실 이 바둑은 거- 아까 거의 끝났었던 바둑인데 뭐 여기서 사실 단수 쳤을 때 뭐를 착각을 한 거지? 어, 이렇게 여기를 붙였을 때 그냥 이것만 빠져도도, 아, 빠지면 이게 못, 선수로 못 살아있다. 아, 이건 불가사의한 패배입니다. 어. 사실 이거 뒀을 때, 그러니까 이거 갖다 그냥 여기만 둬도 일단 패는 나거든요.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거 두고 뭐 이거 두면은 이게 그냥 거의 뭐 사는 모양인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이 밀, 밀은 다음에 일단 이걸 치중을 당한 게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요. 뭐 득인지가 의문이네요. 자체로 교환이. 예, 득인지도 의문이고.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예, 신진서 구단과 진짜 판팅위 선수의 숨막히는 대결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다.